네, 안녕하십니까. 프리비전스 김도헌입니다. 여러분들 더운데 잘 지내고 계시나요? 네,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 소개시켜드릴 어, 이어폰이 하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잘 알려졌어야 되는데 잘 알려지지 않았고, 굉장히 성능이 좋은 것 같은데도 사람들이 조금 관심에서 조금 멀어져 있는 그런 이상한 제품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고가 제품, 그런 게 있을 수 있나? <laughs> 저평가되어 있는 고가 제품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제품은 유선 이어폰인데요. 네, 젠하이저사에서 나오는 아이이 팔백 에스라는 요 조그만한 이어폰에 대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들어가 볼까요? 좋습니다. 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제가 어, 꽤 오래전에 들어봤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뭐 얘기를 말씀을 안 드려서 그렇지, 젠하이저 측하고 제품에 대한 분석에 대해서 의뢰를 받았을 때 벌써 일 년이 넘었네요. 네, 일 년 전에 벌써 다 들어보고 젠하이저 측에든 이 제가 얘기한 이 내용들을 다 공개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일 년이 지나서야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는 그런 시간이 된 것 같아요. 그래요. 이 제품이 왜 저평가됐는지 또는 왜 사람들한테 인기가 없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같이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그러면 특징과 장점, 단점에 대해서 나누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첫 번째 특징부터 가보겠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 천구백, 아, 천구백이란다. <laughs> 이천십칠 년 말경에 야심차게 출시를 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젠하이저에서 하이엔드급 audiophile, 그러니까 완전 최고급 오디오 하이파이 시장을 겨냥을 해서 나온 이 작은 이어폰이, 네, 그런 이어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특징 같은 경우에는 다이나믹 드라이브를 썼어요. 싱글 다이나믹입니다. 네, 싱글 다이나믹인데 칠 밀리미터 싱글 다이나믹을 쓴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오 헤르츠에서 사만 육천오백 헤르츠까지 재생이 가능합니다. 거기까지 소리를 내줘서 우리가 그 이상의 소리를 듣느냐? 그건 아니에요. 나중에 좀 설명을 하겠지만 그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게 굉장히 좋은 특징이기 때문에 아셔야 될 것 같아서 해드렸고요. 그리고 십육 옴의 임피던스를 갖고 있습니다. 이 임피던스에 대해서 나중에 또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그 다음에 total harmonic distortion이, 이 total harmonic distortion, 그러니까 소리의 찌그러짐인데 이거를 표기하는 정직한 회사가 많지 않다고 했죠. 네, 젠하이저는 정직한 회사입니다. 네, total harmonic distortion 티에이치디가 영 콤마 영육 퍼센트의 네, 찌그러짐을 갖고 있다고 하고 있고요. 구십사 데시벨 에스피엘로 재생을 했을 때 일 킬로헤르츠 톤에서 그 정도의 성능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굉장히 좋은 겁니다. 굉장히 뛰어난 성능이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얘가 낼 수 있는 출력이 백이십오 데시벨 에스피엘까지는 재생할 수 있기 때문에 네, 마치 락 공연에서 락 음악을 즐길 때, 아주 큰 락 음악을 즐길 때 그런 음악까지도 재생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 차음이 잘 되게 되어 있어요. 어, 그래서 기본 차음 능력이 꼽았을 때, 어, 차음돼서 막히는 소리가 마이너스 이십육 데시벨 정도의 차음력을 갖고 있다는 것도 마지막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제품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입니다. 좋습니다. 첫 번째 장점은 편안한 착용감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좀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상당히 편안한 착용감이 있습니다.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지금 요 모양을 보시면 알겠지만 얘는 커널형 이어폰이라고 생겼는데 실제 커널 속으로 쑥 들어갈 수 있는 디자인이 아니에요. 길이가 얕아요. 그리고 요 모양 때문에 깊, 깊게 넣을 수가 없습니다. 이 얘기 뭐냐? 커널의 입구만 막아줄 뿐이에요. 마치 오픈형을 그냥 오픈형을 끼는데 입구만 꽉 막히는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커널형이라고 하면 이 외이도, 우리 귓구멍이라 부르죠. 이 귓구멍을 막아주는 형태인데, 막아주는 방식이 귓속까지 쭉 깊게 들어와서 막아주느냐 아니면 이 중간 정도까지 와서 막아주느냐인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쓰고 있는 이어폰들 있죠. 최근에 커널형 이어폰이라고 얘기하는 밀폐형 이어폰들은 대부분 중간 정도 깊이까지 와서 귓구멍을 막아주는 방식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습기가 차기도 하고 여름철에 땀날 경우 약간 좀 짓무르기도 하고 뭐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진짜 음질이 좋은 얘와 경쟁하고 있는 뭐 슈어사 제품 같은 경우도 속 안까지 쭉 밀고 오는 그런 제품들이에요. 다른 경쟁하는 제품도 마찬가지로 속 안으로 쑥 밀고 들어오는 인이어 모니터링 타입이에요. 그렇죠? 인이어 모니터링 타입은 진짜 속 안까지 쭉 밀고 들어오거든요. 그런 것은 적응이 안 된 사람들은 되게 불편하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 어떻습니까? 전형적인 옛날 이어폰 스타일, 오픈형 이어폰과 되게 비슷하게 짧게 돼 있고 귀에 딱 꼽으면 귀 속으로 들어온 게 아니고요. 입구만 막아주는 형태예요. 입구만 살짝 막아주는 형태이기 때문에 착용감이 남다르게 편합니다. 네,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어요. 제가 이거 씨엑스 백 할 때도 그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씨엑스 백도 차음력이 뛰어난데도 귀 속까지 밀고 들어오는 게 아니라 겉에만 살짝 막혀주는 그런 형태인데 되게 편해요. 굉장히 편하거든요. 얘도 또 동일합니다. 네, 젠하이저가 갖고 있는 그런 독특한 모양 때문에, 그리고 디자인 자체가 커널의 입구 부분만 막아줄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착용을 했을 때 착용하기도 쉽고요. 착용하기도 쉽고 잘 막혀 있고 겉에만 해줘서 귓속이 짓무르거나 불편한 느낌이 전혀 없는 아주 뛰어난 착용감을 갖고 있다는 것을 첫 번째 장점으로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장점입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는데요. 차음력이에요.
그러니까 보통 이 차음력이 좋다 그러면 귀 속으로 깊게 들어오는 인이어 모니터링이나 중간 정도까지 들어오는 일반적인 이어폰들에서는 차음력이 괜찮아요. 당연하겠죠. 귓속까지 깊게 뭔가가 들어와서 막아주니까 차음이 잘 되는데 얘는 그러지 않은 타입이라고 <laughs> 말씀드렸잖아요, 좀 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음이 잘 됩니다. 마이너스 이십육 데시벨이면 굉장히 잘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삼십 데시벨에 가까워만 치면 정말로 차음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보셔도 되거든요. 어, 마치 뭐 그 노이즈 cancelling을 잘 못하는, noise cancelling이 뛰어나지 않은 그런 이어폰? 걔네가 줄어드는 그런 데시벨 감도라고 <laughs> 보시면 돼요. <laughs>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 정도의 차음력을 갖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착용하기도 편하면서 차음력도 좋다는 거, 두 번째 장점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장점부터는 소리에 대한 겁니다. 제가 이거 처음 듣고서 놀란 거죠. 해상도가 말이 안 됩니다. 네, 저는 어, 제가 확실하게 말할게요. 아마도 다이나믹 드라이버 하나 쓰는 이어폰 중에서는 제가 많은 경험 못 해봤지만 그래도 꽤 일 년 넘게 이런 거 해봤는데 가장 다이나믹 드라이버 디디, 다이나믹 드라이버 싱글 디디로 소리 내는 것 중에서는 역대급 해상도입니다. 예, 제가 이렇게 해상도 높은 거는 아직 못 들어본 것 같아요. 다른 애들은 이걸 뭐, 뭐 어떻게 하려고 뭐 비에이 드라이버 몇 개를 달아서 다섯 개, 여섯 개 달아서 막 밀어 넣고 뭐 어떻게 하려고 막 했는데, 저는 그렇게 비에이 드라이버 여러 개 썼을 때 소리가 잘 나오는 제품은 슈어 제품 외에, 그 다음에 웨스턴 제품 외에는 사실 좀 잘 보지 못했어요. 막 겹침이 더 많고 해상도가 그럼으로써 좀 떨어지고 이런 걸 봤는데, 그리고 다이나믹 드라이버는 싱글 다이나믹이다 보니까 좀 해상도 면에서 조금 불리하거나 유리하거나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저는 싱글 드라이버 중에서 이 정도 해상도 나오는 애는 저는 못 들어본 것 같아요. 그 정도로 해상도는 역대급입니다. 네, 제가 개런티 할게요. 세 번째 장점입니다. 네 번째 장점입니다. 네 번째는 음상 표현 능력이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이게 음상 표현 능력이 뭐 음상이 단순하게 가깝다가 아니라 가까우면서, 제가 음상의 표현 능력, 그럼 가까우면서 이 거리감 표현 능력이 되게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가까운 것도 가까운 거고. 그러니까 음악을 만드는 사람이 음상을 가깝게 해놓고 그 다음에 그 뒤쪽에 어떤 악기들을 배열을 해주느냐, 어떤 보컬들을 배열하는 게 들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녹음이 잘 된 앨범들은 그게 들립니다. 이렇게 그 가수가 요 앞에 있고 뒤에 막 이렇게 있는 것들이 들려요. 당연히 이 이어폰은 가수는 막 이 앞에 있는 게 아니라 머릿속을 파고 들어오는 것 같이 요 안에 그냥 있고요. 다른 소리들이 들리는데, 제가 왜 놀라냐면 이디엠 곡들 중에서요. 이디엠 곡은 보통 굉장히 복잡해요. 예, 제가 이디엠 곡을 여기다 적어 드릴게요. 제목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서. 이 이디엠 곡을 듣는데 이 이디엠 곡을 듣다 보면 이디엠이 굉장히 복잡하거든요. 이거 전자악기로 만든 거고, 그 다음에 가상의 그 에뮬레이터로, 리버브로 또는 뭐 코러스나 다른 기능을 이용해서 이 각각의 악기들의 배치를 가상으로 이렇게 막 다른 데다가 위치를 놓거든요. 근데 저는 이걸로 들으면서 뭘 느꼈냐면, 음상인데 이 좌측 왼쪽에 이렇게 돌아서 가는 그게 이펙트가 이렇게 돌아나가는, 가까이에서 뒤쪽으로 멀어지면서 이렇게 돌아나가는 소리가 있다는 것을 그 곡에서 이걸로 처음 들었어요. <laughs> 이어폰으로 처음 들었어요. 그, 그 이디엠 듣다가 에? 이 이디엠 곡에 이런 효과가 있었어? 라는 걸 느꼈던 거죠. 그러니까 음상이 가깝게 있다가 이 거기서 나온 이펙트 효과가 이 뒤로 샥 돌아나가는데, 돌아가니까 그냥 저 지금까지는 이렇게 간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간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멀어지면서 가더라고요. 멀어지면서 이렇게 싹 가는 느낌이 나는데, 보고 와, 이게 진짜 음상에 대한 그 거리감 표현이 이렇게 잘 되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놀랐습니다. <laughs> 네, 굉장히 놀란 이어폰입니다. 그래요. 그거를 장점으로 놓을게요. 그 다음에는 스테레오 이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 스테레오 이미지야 뭐 이 정도까지 해상도가 좋고 음상 표현이 잘 되는데 스테레오 이미지 당연히 좋겠죠. 네, 당연히 좋겠죠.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 스테레오 이미지를 잘 느낄 수 있는 곡 하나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러니까 비트 호텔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네, 알렌 타일러가 이제 부른 건데요. 그게 이제 Hotels and Dreamers라는 그 앨범에 아마 있을 거예요. 거기에 듣게 되면 이제 기타가 막 시작하면서 되게 딥한 보이스 막 나오면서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지금 막 쉐이커 소리 나고 막 이러는데, 그게 스테레오 이미지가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악기들이 스테레오 이미지 배치가 되게 잘 돼 있거든요. 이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 곡을 예로 듣게 되면 되게 이쁘게 각각의 좌우에 쫙쫙 벌어져 있으면서 스테레오감이 막 이렇게 느껴지는 게 있는데 정말 기분 좋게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곡을 추천을 드릴 테니까요. 그 곡 들으시면서 스테레오감도 한번 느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입니다. 그 다음 장점은요, 아주 깨끗하고 이쁜 고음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하나 찍은 거 보시게 되면 뭐 소소한 이야기에서 왜 십 케이 이상, 십육 케이 이상의 고음에 대해서 무시하십니까? 측정값이 왜 비신뢰 구간이라고 이야기하죠? 라는 거에 대해서 얘기한 게 있으니까 이거 한번 보시면 이해가 되실 텐데, 많은 이어폰 제조사들이 사실 측정상의 오류 때문에 고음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쓰는 건 사실입니다. 네. 하지만 젠하이저는 달랐어요. 젠하이저는 고음에 대해서 굉장히 잘 신경 쓰는 회사이구나라는 것을 이 이어폰에서 느낄 수 있었고요. 정말 너무나 이쁜 고음을 갖고 있습니다. 정말 crash, hi-hat, 뭐 라이드 소리가 너무너무너무 이쁘게 나오더라고요. 정말 거칠지 않고 이쁘게 나오는데, 그게 잘 표현, 표현이 된 게 스테일리, 아, 스틸리, 스틸리 댄이 부르는 이게 네거티브 걸이라는 곡이 있어요. 그 네거티브 걸에서 듣게 되면 드럼의 라이드하고 하이햇 소리들이 막 이렇게 나오는 게 있는데, 그 소리 한번 들어보시면 와, 이게 드럼의 ride high의 crash 소리가 이렇게 이쁘구나, 아, 이렇게 이쁘게 나올 수 있구나 라는 것을 이 이어폰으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고음이 이쁘게 나오는 것도 장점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뽑은 가장 큰 장점입니다. 제가 뽑은 가장 큰 장점, 거의 완벽에 가까운 중음 표현 능력이었습니다. 중음이라는 것에 대해서 저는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이 중음의 표현이 제일 중요해요. 사람의 목소리가 있는 그 대역대 있잖아요. 사람의 목소리, 제 목소리가 있는 그 대역대. 그 대역대가 사람이 가장 많이 들으면서 소리가 좋다 나쁘다를 평가하기 굉장히 좋은 대역대예요. 그리고 이 대역대를 잘 표현하는 스피커가 그리 많지 않아요. 이 대역대를 잘 표현하는 이어폰이 그리 많지 않아요. 적당히는 표현해요. 그런데 그 대역대에 여러 소리가 비슷한 대역에 여러 소리가 겹쳐 있으면 대부분의 이어폰이나 헤드폰이나 스피커는 어떻게 표현되냐면 그 중에서 제일 큰 소리만 잘 표현되고 조금 작은 소리들은 뒤에 묻혀서 그 중역대에 묻혀서 잘 안 들려요. 그래서 이 거리감이 잘 표현이 안 되거나 하나하나의 악기가 분리돼서 들리지 않는, 중음역 악기가 분리돼서 들리지 않는 그런 문제점들을 대부분 갖고 있어요. 근데 제가 왜 이게 중음역에서 거의 완벽한 중음역 표현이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냐면, 제가 듣는 이제 노래가 하나 있어요. 예, 커티스 스팅어스에서 이 그 나오는 이제 I don't wanna talk about it now라는 곡이 있어요. 그 곡을 보게 되면 이제 오르간 소리하고 피아노 소리가 나오는데 이제 비슷한 음역대의 오르간하고 피아노 소리가 재생이 돼요. 그러면서 이제 목소리, 남성 목소리가 나오고 또 남성 목소리와 비슷한 음역대의 색소폰 소리가 같이 나와요. 그러니까 중음역에 있는 애들이 다 나와요. 피아노, 오르간, 색소폰, 남자, male voice 딱 해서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네 개가 다 겹치는 소리죠. 겹치는 중음대 소리인데 얘네가 정말 다 또렷하게 하나하나 하나 다 표현돼요. 거기에 위치감, 거리감까지 정확하게 표현돼요. 저는 이제 중음역에서 특히 요새 블루투스 이어폰 듣다 보니까 블루투스 이어폰 들으면 이런 거 하나도 표현 안 되거든요. 그냥 아 그래, 톤 밸런스 잘 맞았네. 제가 맨날 그 얘기하잖아요. 톤 밸런스가 어떻다, 톤 밸런스가 어떻다, 이런 얘기밖에 안 했잖아요. 이런 얘기 안 했는데 야, 이런 유선 이어폰 듣고 나니까 할 얘기가 너무 많은 거예요. 아, 톤 밸런스는 일단은 제껴놔요. 톤 밸런스는 그냥 소리에서, 이 주파수 그래프는 그냥 소리에서 일부분이에요. 예, 소리의 일부분일 뿐이지 그게 소리를 다 표현하진 않아요. 근데 전 할 얘기가 많은 거예요. 이 중음역을 완벽하게 표현해주는 이 능력, 단순히 주파수 특성을 떠나, 떠나서 하나하나의 디테일한 소리가 이 들리게 만드는 이게, 이거는 진짜 놀랐어요. 이거는 소리가 겹쳐 있으면 원래는 큰 소리만 들리고 뒤에 있는 것들 묻혀야 되는데 묻히지가 않더라고요.
놀랬습니다. 네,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네, 그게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이 하나였어요. 그리고 여덟 번째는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어, 이, 이 이어폰이 갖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인데 어, 어떤 환경에서도 비슷한 소리가 나오게 해주더라고요. 그게 무슨 얘기냐? 음, 지금은 뭐 덱을 이용해서 연결했지만 그냥 피씨에 직접 연결해서 피씨 사운드 카드에서 나오는 소리로 들었는데도 생각보다 소리 톤 밸런스가 틀어지지도 않고 소리가 괜찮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덱을 바꾸면 바꿀 때마다 원래는 소리가 살짝씩 차이가 다 있거든요. 오디오 인터페이스건 덱이건 피씨건 맥이건 노트북이건 이런 거에 따라서 소리 색깔이 살짝씩 차이가 나요. 핸드폰에 따라서 살짝씩 차이가 나는데 얘는 그러지 않았어요. 거의 비슷한, 특히 톤 밸런스는 어디에 연결을 해도 톤 밸런스가 거의 일정하더라고요. 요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제가 뽑은 것 중에 하나는 두 가지가 이겁니다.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오 헤르츠에서 사만 육천 오천, 아, 사만 육천오백 헤르츠까지 재생할 수 있다. 근데 우리가 듣는 데는 어디, 어디죠? 이만 헤르츠 이하죠. 그 얘기는 뭐예요? 그거 이상, 이만 헤르츠가 더 넘는 그 이상의 소리까지 재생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임피던스 그래프를 보게 되면 보통은 자기가 잘 내는 대역대가 십육 옴에 떨어지고 나머지가 임피던스가 올라가는 형태가 돼 있어요. 그래서 임피던스가 저역대 임피던스와 고역대 임피던스와 중역대 임피던스가 다르기 때문에 기계를 바꿔 꼽게 되면 그 임피던스 차이에 의해서 재생할 수 있는 프리앰, 아, 앰프의 능력이 다 달라요. 피씨에서 재생하는 능력 다르고 덱에서 재생하는 능력 다르고 오디오 인터페이스 재생하는 능력이 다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임피던스의 그 주파수별 임피던스의 미세한 차이 때문에 연결하는 장비마다의 출력값이 달라서 소리가 톤 밸런스가 조금 달라지고 표현하는 능력이 다르게 나오는 거죠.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그러지 않고 어디에 연결하든지 간에 음색 톤이 되게 비슷하게 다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추측하는 건 뭐냐면, 이거 멜리사 같은 거 돌려보면 좀 알겠지만, 추측하는 건 뭐냐면 워낙 넓은 대역까지 재생할 수 있는 드라이버, 원, 그 디디 드라이버를 갖고 있다 보니까 임피던스 곡선이 이렇게 돼서 십육 옴이 떨어지더라도 내가 들어야 될 이만 헤르츠의 절반인 구간에서는 임피던스 편차가 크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임피던스 편차가 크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임피던스 편차가 주파수별로 크지 않으니 어느 기기에 물려도 소리가 그렇게 특정하게 뒤틀어지는 현상이 발생하지 않는 것 같아요. 제 추측이에요. 제 추측이에요. 보통 이게, 어, 이만 헤르츠까지만 재생할 수 있는 스피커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근데 팔 옴이다. 예를 들어서 하게 되면 그래프가 이렇게 되거든요. 팔 옴으로 제일 잘 내는 대역까지 팔 옴 밑에 찍고 그 다음에 쭉 올라가 버려요. 그래서 고음역은 막 육십오 옴, 막 백 옴까지 올라가는 고역도 있어요. 그러면 팔 옴과 막 백 옴 이렇게 차이가 나기도 하거든요. 예, 이렇게 변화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뭐 사만 육천오백 헤르츠까지 할 수 있으니까 여기가 만약에 백오 옴 나온 데가 사만 육천오백 헤르츠가 되겠죠. 그렇다면 이만 헤르츠는 그보다 훨씬 낮은 임피던스일 확률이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볼 때는 제가, 제가 추측한 바로는 가청 주파수 대역에서는 아마도 임피던스 차이가, 주파수별 임피던스 차이가 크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피씨에 물리건 맥에 물리건 덱에 물리건 오엠피에 물리건 소리 성향이 되게 비슷하게 잘 나왔어요. 물론 해상도 차이는 조금 있을 수 있지만 소리적인 그냥 그 톤 밸런스라든지 전체적인 소리적인 성향은 거의 비슷하게 나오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놀랐어요. 네. 정말 마음에 들었고요. 네. 그것을 장점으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단점이 없을까요? 단점이 있죠. 단점에 대해서 한번 들어가 보죠. 좋습니다. 단점은 뭘까요? 첫 번째, 어, 너무 작아서 귀에 살짝 걸리는 모양이라는 거예요. 이게, <laughs> 이게, 이게 귀에 살짝 걸리는 건데, 이 귀에 살짝 걸리는 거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요새는 커널형으로 어, 귀 속으로 깊게 들어오는 인이어 방식, 아이이엠 방식이라고 하죠. 인이어 방식에 익숙한 사람들 꽤 많고요. 그러면서 flush mount 된다 그래서 귀가 딱 막히면서 귀 속으로 쑥 들어가는 그런 방식, 그거에 대해서 선호하는 사람들 꽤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이어폰에 많이 익숙해져서 이렇게 짧게 들어가는 방식보다는 이 중간 귀까지 들어가서 막혀주는 방식이 익숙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한테는 이게 좋을 수도 있지만 어떤 분들은 야, 이거 너무 겉에만 살짝 겉-, 깨지는 거 아니야? 그래서 막 누르게 돼요. 속까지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막 누르는 거죠. 막 누르게 되면 저음 반응이 완전 다르게 나와요. 되게 멍청하게 뭉쳐서 나오고 약간 좀 이상하게 나와요. 얘는 원래가 겉에서 이렇게 살짝 들어가서 겉에를 막아주는 그런 형태인데 이거를 속까지 밀어넣는 순간에 좀 이상하게 소리가 변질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이해도가 조금 떨어지거나 할 경우, 또는 익숙하지 않아서 난 겉에 끼는 것보다는 속까지 밀어 넣어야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소리가 이상하게 전달될 수 있다는 거, 그거를 단점으로 놓도록 할게요. 첫 번째 단점이고요. 두 번째 단점은 무엇일까요? 두 번째 단점은 죄송하지만 되게 없어 보이는 외형입니다. 아, 진짜 이건 너무 없어 보여, 솔직히. 이거를 갖다가요, 이게 백만 원이 넘는 애인데, 이 백만 원이 넘는 <laughs> 이어폰이, 예? 백만 원이 넘는 이어폰이, 이거 누가 이걸 백만 원 넘는 이어폰이라고 봐요. <laughs> 아니, 진짜 너무 없어 보이지 않아요? 이게 삼만 원짜리, 오만 원짜리랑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이게, 이게 문제인 거예요, 이게. 이왕 백만 원짜리 만들 거면 알겠어요. 정말로. 아니, 젠하이저의 의도는 알겠어요. 소리가 중요하지 외형이 뭐가 중요하냐. 그, 그런 젠하이저 제가 많이 얘기했잖아요. 진짜 뭐, 헤드폰도 보면 정말 플라스틱으로 저렇게 만들어 놓고 비싸게 파는 거 보고서 진짜 얘네들 외형에 대해서는 아무 신경을 안 쓰는 회사구나라고 많이 느껴요. 네, 많이 느끼고 있어요. 소리에만 목숨 거는구나. 아, 근데 여기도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백만 원이 넘는 금액을 들여서 구매하시는 분이 어느 정도 외형은 나와줘야 되잖아요. 네, 근데 저는 이거 봤을 때, 하, 이, 이거 보고 이렇게 작고 이렇게 좀 약간 없어 보이는 외형이니까 안 팔리는구나. 아, 이건, 이건 젠하이저 정신 차려. 저, 제가 볼 때는 소리 하나도 바꾸지 말고요. 이 겉에 외형만 더 멋있고 fancy하게 바꿔서 다시 내놓으면, 속은 이 모양으로 똑같이 해갖고요. 다시 내놓으면 잘 팔릴걸요. 네, 잘 팔릴 거예요. 아, 정말로요. 아, 진짜 나는 이게 보고선, 보-, 아, 난 진짜 이해를 못하겠어요. 솔직히 이거는 제가 이해를 못하겠어요. 왜 이렇게 하는 거지? 싶어요. 예, 그게 단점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 단점, 또 이것도 세 번째 단점인데요. 포장이요. 별로예요. 솔직히 얘기해서. 이거 백만 원짜리 이 정도 수준 되는 애들이었으면, 물론 이 가죽 케이스나 이런 건 좋은데, 안에 ear tip들도 정말 다양한 거 줘야 되고 청소 도구도 줘야 되고 뭐 되게 여러 가지 다른 경쟁사 제품들 좀 벤치마킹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젠하이저. 다른 제품들 벤치마킹 한번 해보세요. 이 정도 고급 브랜드, 아, 브랜드란다. 고급 모델로 만들어낸 애들은 기타 여러 가지 잡스러운 것들을 많이 줘서 소리도 튜닝할 수 있게 하고 분해해서 청소할 수 있게도 해놓고 뭐 여러 가지 이렇게 뭐 팁, ear tip들도 바꿔가면서 내 취향에 맞는 것들을 선택할 수 있게 해놓고 노즐도 바꿔서 소리 성향도 바뀌게 해놓고 얼마나 그렇게 잘 해놨어요. 근데 그거를 왜 못하죠? 네, 이 정도 금액이라면 그런 거를 좀 할 수 있도록 사용자가 뭔가를 선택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물론 케이블을 갖다가 밸런스 케이블이라든지 여러 가지 케이블들을 줘서 여러 가지 환경에서 할 수 있도록 해놓은 거는 좋아요. 잘했어요. 그런 건 잘했지만 약간은 좀 아쉬운 거죠. 그거보다는 ear tip, 사람이 귀가 다 다르니까 그분들한테 맞출 수 있는 ear tip들에 대한 것도 충분하게 좀 제공이 되고 좀 케이스나 포장도 좀 fancy하게 해놓으면 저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걸 단점 세 번째로 보고요. 네 번째 단점은 소리적인 부분인데요. 소리적인 부분이 제가 듣기로는 한 십 케이 대역대 근처의 소리가 아주 조금 많아요. 아주 조금. 예, 이거는 뭐 이건 제가 picky하게 골랐다고 생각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굳이 이거는 단점이라고 안 해도 되는데 그냥 아주 조금 요만큼 요만큼만 낮았으면 그냥 완벽. 내가 진짜 이, 그냥 이건 무조건 사세요. 이건 누가 사도 전 욕 아무도 안 먹습니다 라고 딱 할 수 있는 자신감이 있을 텐데 고음역이 아주 요만큼 커요. 아, 물론 이거 일반인들 들으면 다 좋게 들으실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엔지니어 입장에서 듣게 됐을 때 그냥 여기서 진짜 한 일, 이 디비? 아, 이 디비 정도 될 거예요. 한 이 디비만 살짝 줄였으면 진짜 거의 완벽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이건 좀 제가 제 욕심? 네, 제 욕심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제가 뽑은 단점의 전부입니다.
그래요. 제가 그래서 좀, 음, 편애하듯이 했다? 아니요. 전 편애하듯이 했다는 게 아니라 좀 안타까워서 오늘 리뷰를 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이 아이 팔백 에스를 작년에 제가 이렇게 듣고선 정말 이거 정말 뛰어나다고 했는데 정말 저평가되고 있는 애들 중에 하나이고, 사람들이 왜 비싼 돈을 주고 잘 안 살렸는지도 충분히 이해가 가는 <laughs> 제품이기도 해요. 외형이라든지 포장에 조금 더 액센트를 줬으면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아니, 자동차가 아무리 성능이 좋아도 이뻐야지 사죠. 그렇지 않아요? 자동차 생각하세요. 차가 이뻐야지, 성능이 좋고 차가 이뻐야죠. 그러니까 페라리, 람보르기니가 팔리는 거예요. 아무리 비싸도. 이해는 되시죠? 성능 좋다고 다 되는 게 아니잖아요. 좀 이뻐야죠. 그런 부분을 좀 더 신경 썼으면 좋겠고요. 저, 제가 봤을 때는, 어, 다이나믹 드라이버를 사용하는 이어폰 중에서는 거의 극강, 최상 제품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음질로 승부 건다 그러면 넘버원 줄만한 가치가 있어요. 다이나믹 드라이버, 싱글 다이나믹 드라이버에서. 이제 그렇게 보고 있고요. 제가 뽑은 최상의 이어폰 중 하나입니다. 음질로서, 외형 빼고, <laughs> 외형 빼고 음질로서 제가 뽑은 최상의 음질의 이어폰임은 맞고요. 정말 모양까지 좋았으면 모든 애들 다 제끼고 얘가 일 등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로 외형에는 정말 하나도 신경 안 쓰는 젠하이저라는 거를 여실히 보여주는 그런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제가 일 년 전에 물, 음, 받아보고 리뷰를 했던 그 내용을 일 년 후에 이렇게 다시 <laughs> 한 번 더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최초로 공개하는 것이고요. 어, 아이 팔백 에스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가까운 청음샵에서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어떤 얘기를 하는지 충분히 이해가 되실 것 같고요. 여러분들 핸드폰을 갖고 가셔도 되고 핸드폰에 조금 소형 덱까지 갖고 가셔 들어보시면 훨씬 더 뛰어난 해상도의 소리를 들어보실 수 있을 텐데, 제가 얘기했던 그런 곡들과 함께 즐겨보시면 조금 더 재미있는, 어, 청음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오늘 이렇게 마치도록 할게요. 앞으로 조금 더 재미있는 음향 이야기나 그 다음 제품에 대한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리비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